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글로비스 칠 기 아나운서 이정주입니다. 오늘 이렇게 화창한 오후에 무슨 일로 현대글로비스가 북적거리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네, 맞습니다. 현대글로비스 동글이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오늘 이 생생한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볼까요?
현대글로비스 본사에서 동글이 박람회가 진행됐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동호회가 참여했는데요. 운동부터 게임까지 없는 게 없는 동글이 박람회. 여기는 바로 자전거 동호회 지씨씨인데요. 함께 알아볼까요?
지씨씨가 어떤 동호회인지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그 지씨씨는 저희 글로비스 대표하는 자전거 동호회고요. 어, 주로 로드 자전거, 그러니까 사이클을 많이 타시는 분들이 모여서 함께 라이딩을 하고 있는 동호회입니다.
부스마다 설명이 진행됐습니다. 관심 있는 동호회에 등록 완료! 여기는 바로 볼링 동호회 볼매인데요. 대망의 하이라이트, 럭키박스도 진행됐습니다.
이거 럭키박스라고 선착순 이백 명한테만 이제 주는 건데요. 또 안에 열어보면 일 등부터 사 등까지 종이가 있어요. 저는 이미 그 냈기 때문에 없지만 어, 받아서 이제 선물도 또 주니까 되게 좋았습니다.
네, 지금까지 현대글로비스의 동글이 박람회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직장생활의 꽃인 동호회 활동과 함께 행복한 직장생활 만들어보세요. 지금까지 영글로비스 아나운서 이정주였습니다.